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작곡 발표회 준비한 정수연입니다. 아, 네. 날씨도 추위가 있고 오늘은 조금 풀린 것 같기는 했는데요. 그래도 좀 춥기도 하고 게다가 코로나 때문에 상황이 좋지 않은데 이렇게 또 찾아주신 분들, 그리고 제가 온라인으로 조금 홍보를 열심히 드려보았는데 어, 보고 계신 분들 어, 어떻게 모여 계실지 좀 궁금하기도 합니다. 어쨌든 귀한 시간 내주셔서 이렇게 공연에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오늘 제가 첫 번째 발표한 곡은 Waves on December이라는 제목으로 음, 오늘 공연의 제목과도 같습니다. 어, 작년부터 이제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힘든 일들이 많이 있었고, 또 이제 십이월 하면은 어, 한편으로는 좀 이렇게 연말 좀 들뜸도 있기도 하고 내년에 뭐 할까 설렘도 있기도 하고 그래서 마음이 약간 떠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십이월 발표회를 준비하면서는 십이월에 할 수 있는 이야기들, 어, 좀 설레이는 마음, 그 마음의 일렁임을 불러일으키기도 하고 나의 일렁임을 전달해드리기도 하자라는 마음으로 어, 작품들을 준비를 해봤고요. 그래서 네, 첫 번째 곡에서는 피아노에서 이제 분산화음이라든지 그리고 가야금의 글리산도를 주고받으면서 그런 일렁임을 좀 표현을 해봤습니다. 어, 이어서 두 곡을 들려드릴 텐데요. 겨울의 소리라는 제목으로 같은 제목으로 두 곡을 준비했습니다. 한 곡은, 어, 사실 이 곡은 겨울의 소리라는 동시를, 어, 아이가 쓴 동시를 가지고 그것을 바탕으로 엄마와 피아노를 같이 치는 그러한 곡으로 구성을 해보았고요. 그리고 그 동시 텍스트를 가지고 정가곡으로 또 쓴 것이 이어져서 연주가 될 것입니다. 그래서 두 가지 같은 동시 주제인데 아무래도 피아노로 할 때, 그리고 아이와 하는 하-, 화성감과 그리고 정가로 또 표현을 했을 때 좀 다른 맛이 있어서 그것을, 어, 비교하시면서 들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연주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